혹시나 이제 그 저희가 뭐 보강 설명이 좀 필요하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예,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어, 저는 그 선수단 영입 스카우트를 담당하고 있는 전성호 부단장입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아마노 준 이적 관련된, 어, 내용은 여기 그 서면에도 있지만 일단 그, 음, 요코하마 구단한테 저희가 공식적인 제안을 한 거는 여기 나온 바와 같이 십이, 시월 삼십일일 내에 일 차로 저희가 그 임대 제안서를 보냈습니다. 그거는 이제 당초에 이제 그 선수 측하고, 어, 어, 이 정도 금액으로 이제 그 금액이 이제 저희가 이십이 년도에 선수를 임대해 왔던 그런 조건입니다. 그래서 그 제안으로 저희가 똑같이 제안을 시월 삼십일일 날 제안을 했고요. 어, 그리고 난 후에 저희가 이제 십일월 삼일 날 또다시 이제 이 차 제안을 했다는 거는, 어, 추가적으로 저희가, 어, 어, 플러스로 이제, 어, 조건을 좀 첨부한 내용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어, 상대적으로 이제 그 전북에서 뭐 미리 제안한 그 금액과 아, 동일한 조건을 저희가 제안을 했고요. 그리고, 어, 선수에 대한 그 개인 조건은, 어, 저희가 사전 그 미팅을 통해서, 어, 선수가 구단에, 구단에 원하는 금액을 정확하게, 어, 제안을 했었고요. 저희도 그 금액에 대해서는, 어, 수용을 해서, 어, 계약을 진행하는 걸로 저희가 내부 결정을 했기 때문에, 아, 선수한테도 그렇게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어, 의견을 확실히 전달을 했고, 그리고, 어, 그 조건을 선수에게도 십일월 사일 날 정확하게 계약서를 전달을 했습니다. 금액을 지금 얼마라고 오픈하기에는 좀 조심스럽습니다. 네. 구단의 온도차라고 하면, 아, 일단 저희가 여름부터 사실상 이제 그 아마노 이적과 임대를 같이 검토하면서 그 협의한 이제 그 선수 측하고 저희 측하고 이제 얘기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조건에 대해서. 아, 그런 과정에서, 어, 저희가, 음, 어, 선수 측에서 요구하는 거하고 저희 구단이 이제, 어, 생각하고 있는 그런 거에 대한 차이는 뭐 당연히 있었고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을, 어, 좀 그 저희가 그, 어, 조건에 대해서 고민할 시간이 좀 필요했고, 그리고 아, 리그 경기가 한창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좀 추후로 논의하는 걸로 좀 일단락이 그때 됐었고요.
어, 그 다음에 저희가 구체적으로 이제 아, 시월 달에 아, 코칭 스태프와 선수가 이제 논의하는 과정에서 어, 선수가 어, 당초보다는 좀 더 어, 연봉 조건을 좀 낮추는 제안으로 해서 어, 제안을 했었고, 저희도 그렇게 충족이 됐었고, 어, 선수가 그런 느낌을 받았던 거는 어, 선수한테 이렇게 전달되는 그 계약서를 이제 좀 잘못 인지하고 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어, 선수하고 합의된 그 어, 일 이후로 저희가 할 수 있는 그 준비를 어, 구단이나 선수한테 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뭐 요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그, 그 선수, 어, 그 전에 저희가 이제 확실한 이제 선수 조건을, 정확한 조건을, 어, 어, 제한, 정확한 조건에 대한 제안을 안 했지만 그 중간에 이제 전북하고의 어떤 그 교감이 있었던 걸로 저희도 나중에 파악을 했습니다. 어,
이종훈 사무국장입니다. 그 전성구단이 이야기했던 이제 전북의 조건을 이제 아마노 측을 통해서 저희가 들었고요. 저희 이제 구단의 입장에서 그 금액을 실질적으로 받아들이기 뭐 힘든 부분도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아마노는 그 금액이 아니더라도 저희 구단의 감독과 구단과 미팅을 하면서 일정 금액에 본인이 요구한 금액이 분명 있었고요. 그 금액을 구단에서 수용해 준다면 이제 여기 표기되어 있지만 이십칠 날 표기된 대로 본인은 울산에 남고 싶다, 잔류하고 싶다는 이제 합의를 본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금액에 대해서는 이제 뭐 저희, 저희 구단에서도 이미 전북의 금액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전에 이제 저희가 늦었다는 것보다 이제 최종적으로 구단에 이제 전북의 금액을 본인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울산에서 일정 금액만 수용해 준다면 본인은 울산에 남겠다라고 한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사실관계를 확인해 드리고자 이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예, 선수지원팀장 최종호입니다. 그 아마노 선수가 임대온 선수고 그런 것도 있지만 저희와 같이 일 년을 잘 해왔고 또 팬들도 좋아하는 선수였고 저희 같은 경우도 아마노의 그 재임대 또는 완전 영입을 검토했었고요. 어, 거기보다는 이제 저희하고 했던 약속들 그리고 감독님과 했던 약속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켜지지 않았다라는 거, 예, 감독님도 말씀하셨지만 거기에 대해서 뭐 아마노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이런 게 원래 있었다. 구단이 잘못했다기보다는 이런 이런 상황들이 있었으니까 뭐 얘기하고 다들 좀 이런 상황들을 이해해 주셨으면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마음이 떠난 상태에서 미팅을 했다라고 저희는 뭐 아마노 선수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지만 마음이 떠난 상태에서 전북을 가기보다는 울산에 남고 싶다라면서 금액과 감독님과 미팅 다 끝나고 아니 다 그렇게 제안하고 마쳤는데 그 마음이 끝나고 나서 그랬다라고 판단은 저희 쪽에서는 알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아마노가 그렇게 느꼈다라면은 그럴 수 있겠지만 저희가 현 그 시점에서 느꼈을 때는 아마노가 필요한 것, 원하는 금액, 저희도 처음에 맞출 수 없었지만 그거를 아마노의 요청에 의해서 저희도 같이 조건을 맞춰서 수용했고 하자, 그렇게 가자라고 합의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아마노가 느꼈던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말씀드리기는 조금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합의를 하셨다는 말씀이세요? 아마노 정확하게? 합의를 했는데
네, 선수 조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어, 전북보다는 저희가 좀 낮은 금액이었어요. 그래서 선수가 어, 비록 이제 전북 쪽에서의 얘기가 있었지만 본인은 전북을 가고 싶다기보다는 울산과 더 함께 하고 싶다라는 의견을 피력을 다시 한 거, 다시 한 거였고요. 그 조건이 이제 그 저희가 아, 받아들여서 할 수 있는 금액이라고 저희도 판단을 했기 때문에 아, 다시 한번 저희가 아, 선수한테도 직접적으로 어, 정확한 조건을 저희가 알고 싶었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저희가 듣고 또 저희 의견들을 냈고, 그래서 이제 어, 그 다음 이제 계약 순서로 어, 합의서도 보내, 아, 저기 이적 저희가 임대 제안도 했던 거였었고 선수한테도 계약서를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다 조건에 대해서는 합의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 앞으로 어떻게 해결, 이게 뭐 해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어쨌든 문제 제기를 하신 거고 뭐 아마노 선수 측이나 뭐 전북 측에 사과를 받고 싶으신 거세요? 아니면 뭐 어떤 해결 방, 방안을 강구하고 싶은 거세요? 왜 이걸 하시는지 사실 이해가 좀 안 되거든요.
제가 이 브리핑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이 자리를 마련한 이유 자체가 그 아마노 측, 아마노 선수가 이제 인터뷰에서 사실과 다른 관계를, 사실과 다른 부분을 언급을 했었고, 저희 구단에서는 또 그 부분이 팩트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바로 잡자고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마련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구단 또한 이제 이 부분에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이슈들이 자꾸 발생하기를 바라지, 과거에 지난 이슈들이 자꾸 언급이 돼서 뭐 감정 싸움 하듯이 이런 부분이 이런 부분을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뭐 금일 뭐 이 자리를 비로소 마무리가 되고 실질적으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시즌에 대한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이슈들이 많이 발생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